자, 몸이 되게 좋아. 막 근육 빵빵해, 어깨 넓고. 근데 키가 키가 작아. 니 니네보다 작아.
응.
한 이런 사람.
아 싫어.
몸이 되게 막 어깨 좁고 있잖아. 이 이거 이 어깨 좁고 있잖아.
어좁?
이거 근육도 별로 없고 한데 키가 186 이렇게 180이 넘어.
음.
살짝 기린이네.
아, 둘 다 싫은데 저는 난
근데 키우면 되잖아. 키울 수 있잖아.
아 살짝 이거 이거
뚱뚱한 사람 좋아해요.
어차피가 어 어깡 될 수 있잖아.
어, 어깨.
키 크면서 뚱뚱한 사람 좋아해요.
그러니까
살짝.
마동석?
어, 그런 스타일 좋아해요.
아 그런 사람들 많아.
음, 그런 거 좋아하거든.
아니 근데 세상에 그 두 사람밖에 없어. 니 니네랑
어,
조건이 자꾸 붙네.
니네랑 두 명.
조건이. 조건이 자꾸 붙어.
그 두 명밖에 없어.
어.
근데 결혼을 해야 돼.
어.
둘 중에 누구를 선택할 거야?
나 키 큰 사람.
저는 키 작고 몸 좋은 사람.
저 혼자 살게요.
나 키 큰 사람.
키 작은 사람? 키 큰 사람?
나 키 큰 사람. 몸 키우면 되니까.
난 키 큰, 키 큰 사람.
혼자 살게요.
나 키 큰 사람이 낫지.
혼자 안 돼. 무조건 결혼해야 돼.
그러니까.
아, 혼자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.
혼자 살면 안 돼.
야, 그럼 다른 사람
키, 키
어.
근데 키 큰 사람은 그냥 운동을
작고 어깨 넓으면 듬직하지 않을까요?
어, 조건, 조건이 붙네.
하면 이렇게 이렇게 키우게 되니까
그러니까 키우면 되지. 몸은 키, 키는 못
그래, 맞아.
어 어 키는 못
키우잖아.
키는 못 큼.
크지.
키는 못 큼.
그래서 그래도 키 큰 남자가 좋잖아.
근데 이게 뭐라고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를 하는지.
키 큰 남자가 낫지.
너무 쓸데가 없는.
그러게요.
걔 그래서 뭐 그래서 뭔데?
밸런스 게임이네.
키 큰 사람.
니는
키 큰
키
키 큰 사람?
사람.
큰, 키 큰.
니는 키 작은 사람?
니는, 니는, 니는.
저는요.
언니 너무 진지한데요?
그러니까 뭐, 언니 혹시 있나? 혹시 있는 거 아니가?
아.
그러니까 있는 게 아니야.
막 아까부터 약간 좀
아유.
그래, 그러니까.
발끈발끈했거든요. 살짝 있는 것 같은데.
아 근데 어깨 아씨 어깨 넓은 게 진짜 설렌데 아.
아, 설레라.
아 근데 어깨 넓고 근육질 많고 근데 하필 키가 작잖아. 키가 작으면 좀 에바야.
아 그래 보기 싫어.
그니까 보기 싫다니까.
아 키 큰 아 키 큰 사람? 아.
키 큰
아니, 근데
그럼 키 큰 사람
사람은
이거 뭐야, 이게 뭐야?
낫지.
운동을 하면 돼.
그래, 운동을 하면 돼.
운동을 하면
왜 이렇게 웃기지?
야, 키 작은 사람도 운동 운동 이렇게 어깨 클 수 있잖아.
커져. 아니야. 키 작은 사람은 키 못 커.
야, 성격 좋으면 되잖아.
어.
성격이 좋으면 되지.
아니 애초에 근데 이상형
아, 그래, 성격이 좋으면
성격이 좋아야지.
자체가
맞아, 성격이 중요해.
성격이 좋아야지.
키 큰 사람이잖아.
매너 좋고.
이상형이.
난 키 큰 사람.
네, 그러니까.
오케이. 오케이. 그럼 거의 다 키 큰 사람이야.
음.
결론. 그냥 다르다. 키 큰 사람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한데.
키 큰 사람이 왜 좋아? 왜 여자들 키가 큰 사람이 왜 좋아?
뭔가 뭔가 귀여워 보일 수도 있잖아.
어?
귀여워.
살짝 그 로망이 있어.
살짝 그
귀여워 보일 수 있다고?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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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깨가 말잖아.
아, 내가 귀여워 보일 수 있다고?
어, 조금
근데
아 저는
조그맣게.
아.
약간 기댈 수 있는 사람이 좋아요.
어, 어.
아니 잠깐 잠깐.
아니야. 살짝 로망이 있어.
잠깐만, 난.